너무 더럽다. 울산 어딘데? 따다다라따 따다다다다. 오. 바다야.
우와.
바다야. 아 진짜? 아 무슨 편이다 이렇게 볼드모트 그 아, 이거
휴지 줄까? 아, 나 이게 많이 올라와서 냉장고가 터질 것 같아.
음 그냥 짠.
해주고. 맛있게 찍었어?
아니 그냥 내 맘대로 찍었어. <laughs> 그냥 민승이의 사진일기.
부산에 고등어 회가 유명해? 너 언제 우리 노량진 가서 매운탕 먹었? 응, 여기 뭐 써있다. 마을 주민.
오렌지. 그러네. 주의도. <laughs> 아니 이거 찍는데 삼다수라. 소중한 거.
를 어떻게 하면 잘 자를 수 있을까?
끝?
응. 한번 먹어볼까?
이거 뭐가? 뭐 숟가락으로 줘야 되나?
맞아?
야, 이거 휴지가 담배 같아.
제대로 아는 애가 없어. 버려. 제대로 아는 애가 없으니까 뭐. 근데 맛있겠다.
달 것 같은데 그냥?
음. 이거는 안주가 진짜 필요가 없네.
먹을까? Go. 아, 근데 이거 진짜 개써!
존나 써! 언니 이거 어떻게 먹지? 다시 쳐보자. 유튜브에 쳐보자.
오.
아유, 바꿔 어?
이거 넣어야 된다? 아닌데?
뭐라고?
이걸 너무 많이 넣었다니 이거 별로 안 줄어들었어.
그래.
아, 눈물 날 것 같아.
존나 써. 상상한 맛이 아니야!
나 아까 투게더 한 입 먹었어. 진짜 행복했거든? 이거 먹으면 맛있겠다.
잭 다니엘 허니 투게더.
아이스크림. 아, 겁나 맛있어.
야, 너무 단짠 아니야?
야, 이거 아이스크림 많이 넣네. 근데 우리가 아이스크림 덜 녹여서 그런가?
왜?
아, 아이스크림을 더 녹여와.
왜? 야, 근데 이거를 아이스크림 말고
덤플링스. 그렇지. 원래 얘도 꿀막걸리 먹으러 가야 되는데.
너무 맛있겠다.
자색. 아이스크림 많이 넣자.
아이스크림 이 점 오에 그러면
어, 이거 너무 조금 넣게 너무 많이 먹어요.
엄마가 집에서 김치찜을 해주면 그 밥, 위, 밥 이렇게 밥 공기 이렇게 위에다가 계란 후라이 두 개 반숙을 해.
오,
그리고 김치찜 가져와.
대박.
그리고 마른 김 가져와.
대박.
또 밥 두 공기 싹 가능.
우리 집은 미란이가 계란후라이 진짜 좋아하거든?
<laughs> 계란 후라이를 <laughs> 밥 한 공기.
미란이가 최소 네 개를 먹어.
와, 단백질 킬러다.
미란이가 한 네 개 이상 먹고 아빠도 먹는다 그래? 그래서 나 원래 계란 후라이 잘 안 좋아하거든.
그럼 열 개는 해야겠는데?
아, 나 계란 후라이 안 좋아해서 나 다여섯 개만 해.
아. 아,
<laughs> 그래, 이제 거의 접시 하나 가져가.
아, 다섯 개만.
응.
아, 근데 김치찜 같은 거 먹을 때는 계란 후라이 반숙이 너무 맛있어. 그 노른자랑 같이 먹는 게 너무 맛있어.
음!
진짜 너무 맛있어.
수삭수삭.
오!
벌써 브이로그 말도 생각났어. 수삭수삭. 두 공기 싹 가능.
눈, 눈, <laughs> 걔는 감춰서 사라졌네요. 제가 두 공기를 먹었나요?
군침 싹 도노.
<laughs> 아, 루피야. 아, 루피야.
또.
무슨 일이야?
진짜 무슨 일이야?
<laughs> 나도 몰라.
앉는데 아니야? 앉는데 아까 사람들 앉아서 봤어.
헉, 불꽃놀이 하셔.
이제 불꽃놀이에서 더 이상 낭만은 찾을 수 없다.
아, 나이 먹었냐?
불꽃놀이 근데 어디서 하는 거야?
어, 바닷가 내에서?
어디까지 와?
한 발짝 뒤로. 응.
이걸 극적으로 찍으려면 음, 어떻게 찍어야 될까?
이미 찍고 있는데?
손으로 약간 이렇게.
너 주위 문신.
아 지금, 아 지금 문신 많이 나왔잖아요. 이렇게 하나씩 하고 대선, 대선이랑 이거 프링글스 이렇게 하고.
실사역이야 포인트. 다 먹은 프링글스?
음, 어차피 티 안 나잖아.
내가 다 먹은 거. <laughs> 내가 다 먹은.
민승이가 진짜로 다 먹었어요. 얘네 집 뻥 아니고 다 먹었어요. 안 나와요.
부끄럽네. 어제 그저께까지만 해도 다이어트 진절했는데. <laughs> 프링글스?
아니 그냥 뭐, 뭐든.
어, 개 뜨거워.
이거 존나 뜨거워 진짜.
저거 날라갔어.
내가 이걸 괜히 쓴 게,
아, 저거 날라갔어. 아, 개 뜨거워.
내가 괜히 오버한 거 아니라고 이거. 너무 너무 뜨거워요.
짠 개 좋아해 둘 다. 야, 이거 물 백 도 넘지? <laughs> 이거 백팔십 도 되지?
내 말이.
이거 백 도 개오바야.
이거 진짜 뜨거워. 이거 백 도 아니야.
이거 백 도 아니야. 백팔십 도 가.
지금 너무 뜨거워. 이거 왜 안 보이지?
아, 야, 보이면 큰일 나.
어, 소리 뭐야?
백 퍼져. 어, 놀래라.
무슨 일이야?
진짜 무슨 일이요?
앞으로 살집 싹 다 없애버리고 진짜 백돼지 불리기 엘에이치다 이 말입니다.
가자.
우리 오늘
내가 사서 그런가?
교통약자를 도와 역학으로 신속하게 대피하시기 바랍니다.
비가 온다.
어머, 참깨 왜 이렇게 귀여워?
이거 빨리 적어줘. 짠? 이러려고.
아, 현 사장님이 참. 진짜 왜 빨리 하면 개길어. 누구 수염이야? 아.
아! 어떻게 알았지? 에이씨. 에이.
지문을 센서에 올려주세요. 등록되었습니다. 카드를 결제 완료될 때까지 떼지 말고.
어? 맞아, 맞아. 어?
밀면은 냉면과 달리 질기지가 않아서 한두 번만 잘라도 부드럽게 즐길 수 있댔어. 내가 아까 저거 정수기 자르면서 봤어.
그러면 한 번만 자를게.
오. 어머, 계란이 왜 이렇게 귀엽니?
찡해.
네.
어, 이거 맛있을 것 같아.
아, 응.
그치? 그럼 나 이거 먹.
아이씨. 속 편한 차. 입맛이 없는 건 개뻥인 것 같고. 인정. 오.
근데 맘모스 저거 샀. 진짜야?
좋아하지. 그분 그 그거 잘 찍어야지.
야, 서울 날씨 좋다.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